뉴스입니다. 영광대교회가 앞으로의 120년을 향해 복음의 날갯짓을 펼쳤습니다. 28일 설립 120주년을 맞이해 감사예배 및 선교사 파송식을 거행한 것입니다. 행사는 지금까지 역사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각계 인사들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영광대교회는 1905년 배유지 선교사가 한 민가에서 예배를 드리며 복음의 씨앗을 뿌린 것으로 시작됐습니다. 이후 1921년 영광읍교회라는 이름으로 공식 출범한 교회는 지역사회와 긴밀히 소통하는 신앙 공동체로 성장해왔습니다. 특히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등 격동의 역사 속에서도 영광대교회는 지역 교육 발전과 민족정신 고취에 앞장서며 교회 이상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역사 깊은 곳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 결과 영광대교회는 지역민의 신앙과 삶의 중심지로서 한국 교회사에 중요한 의미를 남기고 있습니다. 김용대 목사는 영광대교회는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왔다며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맡겨주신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는 교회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제 영광대교회는 선교사인 유진벨 목사님에 의해 세워진 교회로서 120년 된 교회입니다. 120년 역사 동안에 단 한 번의 분열 없이 오늘 여기까지 왔고, 우리 영광대교회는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통해 지역 선교와 세계 선교에 힘쓰고 이웃사랑에 힘쓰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지난 120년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120년, 그리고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주신 그 사명을 신실하게 잘 감당하는 다시 복음의 교회가 되겠습니다.
예배는 김용대 목사의 인도로 시작됐습니다. 기도는 박철수 목사가 순서를 맡았고 시온 찬양대의 특별 찬양이 이어졌습니다. 설교는 총회장 김종혁 목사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라는 제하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김종혁 총회장은 영광대교회는 수많은 눈물의 기도와 헌신으로 세워진 곳이라며 교회 설립 120주년을 단순한 기념으로 끝내지 않고 복음의 미래를 향해 선교사를 파송하는 일은 성령의 인도에 민감하게 순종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김 총회장은 예수님의 말씀은 교회가 왜 존재하는지를 가장 명확히 보여준다며 성령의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에서 시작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이 바로 교회의 본질이라고 역설했습니다. 기념식은 영광대교회 120주년을 회고하며 시작됐고 영광대교회 14대 김정중 원로 목사와 이수재 원로장로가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김정중 목사는 영광대교회가 한국교회를 복음하는 일을 잘 감당하는 교회로 성장하기를 바란다고 인사했습니다. 이수재 장로 또한 모든 시간들이 기적이었다며 하나님의 일과 교회에 충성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김선규 목사의 격려사와 이계호 의원, 김경윤 목사, 김홍기 목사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김선규 목사는 교회가 선교사를 통해서 복음을 받고 받은 그 은혜를 다시 흘러가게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고 말하고 앞으로도 영광대교회와 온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를 소망한다고 격려했습니다.
이계호 의원은 1905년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 후에 120년 동안 영광대교회는 믿음의 증거로서 신앙의 소망이 있는 곳으로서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왔다며 계속해서 지역사회의 희망의 등불로 더 큰 역할을 감당해주기를 바란다고 축사했습니다. 선교사 파송식은 서정수 목사의 사회로 시작됐습니다. 양대식 이사장의 인도로 인사 및 축하의 시간이 있었으며 선교사와 파송교회에게 서약식이 진행됐습니다. 양대식 이사장은 오늘 파송받는 선교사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한 가지는 선교사는 리더라는 점이라며 리더는 공동체의 방향과 성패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위치이자 무엇보다 세상 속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양 이사장은 이 세상은 문제로 가득 차 있다며 선교사는 바로 그 문제 가운데 들어가 해결의 통로로 쓰임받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영광대교회가 파송하는 선교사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이 시대의 문제들을 해결하며 복음을 전하길 바란다고 축복했습니다. 이후 김용대 목사와 순서자가 파송안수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으며 대한예수교장로회와 총회세계선교회를 대표하여 박현남, 황희, 박진순, 장경순, 오찬성, 최예빈을 선교사로 공포하고 파송장 및 파송패를 수여했습니다.
전라노회 소속 영광대교회가 파송하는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끝으로 최병효 목사의 권면과 김문수 장로의 광고 후 영광대교회 장로 일동의 찬양과 백귀현 목사의 기도로 모든 순서를 마무리했습니다. 지금까지 Chayah Broadcasting - 뉴스 유한나 기자였습니다.